왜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금일 시간이 없어서 국내 경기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저께 아스날 한 경기 싸움인데 아스날 하나 남았죠. 아스날 승리. 네, 이거 아스날 오늘 좋으니까요. 네, 아스날 좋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축구 승무패 공유드린 거, 하나는 그래프 값으로 하나는 확률 값으로 이렇게 갔는데, 그래프 값은 그래프로 한 것은 이렇게 나왔죠. 이거 두 경기 틀렸고, 확률 값으로 간 것은 역시 첫 경기 부담스러웠던 경기였는데, 이게 프로시노 무가 나왔으면은 무무 당첨됐을 텐데, 여기 레체랑 갔었는데 좀 아쉽네요. 네, 어쨌든 확률값 헐시티 무승부 들어와서 일단 어제 결과가 이렇게 들어왔죠. 네, 이렇게 일단은 7경기 다 적중했고요. 남은 경기 세리에 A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변이 없이 떨어지고, 예상대로 아스날, 웨스트햄 무가 떨어지면 굉장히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1등 하면 카페 분석 멤버님들과 함께 약속했던 대로 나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그래프 확률값 공유 빠르게 해드리고, 일단 여러분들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서울 SK 승, 마인 승, 언더 나오고요. 부산은 승, 이것도 마인 승, 오바 나옵니다. 오바. 창원 LG는 승, 마인 승, 언더 나오고요.
삼성화재 현대캐피탈은 현대캐피탈 프렌승이 좋아 보이는 가운데 일반승, 요거 양방으로 접전 가면 3대2 나오면, 3대2 나오면, 승, 프렌 나오면 양방으로 당첨될 수가 있죠. 네, 언더니까 조금 안 맞긴 한데, 양방 오바 쪽 양방을 한번, 이게 안 맞으면 이게 맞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끝나겠죠. 그냥 페퍼저축 대 흥국도 이렇게 나오는데 오바, 만약에 오바로 떨어지면 이게 안 맞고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률값 공유를 해드렸고, 구매 조합까지. 오늘은 KCC 오바에 창원LG 승, 현대캐피탈 프렌 쪽 이걸 주력으로 봤고요. 양방으로 한번 오바 승, 삼성화재 승 양방으로 받고, 흥국생명의 마인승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두 조합 함께 당첨되면 너무 좋겠죠. 휴일이니까 이게 당첨되기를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오늘 NBA 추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번 회차 지나고 다음 주 정도 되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갖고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